주님이 계신 집이로다. 평화의 동산 아름다운 땅. 와, 가사도 다 잊어버렸네요. 아우, 찬양이 절로 나와요. <laughs> 아, 가사도 잊어버리고 목소리도 안 나오고 어쩜 좋아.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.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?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. 와, 아, 제 삶을 이렇게 맡기고 다닙니다. 아, 와, 너무 아름다워요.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꽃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. 아, 너무 아름다워요.